이미 브랜드 백과사전으로 제작된 브랜드들 중 일부에 새로운 브랜드를 추가하여 책으로 출간하게 되었습니다. 자칫 지루해질 수도 있는 브랜드의 역사라는 주제를 쉽고 재미있게 접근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열심히 다듬었고 책 분위기와 딱 어울리는 삽화도 직접 그려 넣어서 편안하게 읽어나갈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지난 영상에 이어 롤스로이스 이 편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천구백십일 년 이월 롤스로이스 실버 고스트에 처음 장착되어 롤스로이스의 상징이 된 것이 있습니다. 바로 플라잉 레이디라고 불리는 황홀의 정신 엠블럼입니다. 플라잉 레이디는 롤스로이스의 전무이사였던 클라우드 존슨의 비서 엘리노어 벨라스코 톤튼과 영국 귀족 가문 자제 에드워드 몬테규와의 사랑 이야기로부터 탄생하게 된 것이라고 합니다. 평민이던 엘리노어와 귀족이던 에드워드 남작은 사랑하는 사이였지만 신분 차이로 인해 결혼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던 천구백구 년 에드워드 남작은 자신의 사랑을 증표로 남기기 위해 고민하던 중 자신의 롤스로이스 실버고스트 자동차에 엘리노어를 닮은 조각상을 장착하기로 결정하고는 절친이자 유명 조각가였던 찰스 로빈슨 사익스에게 엘리노어를 닮은 조각상을 제작해달라고 부탁하게 됩니다. 사익스는 사랑의 비밀을 상징하기 위해 검지손가락에 입술을 대고 쉿 하는 동작을 한 채 옷이 바람에 휘날리는 여성의 조각상을 제작했습니다. 에드워드 남작은 엘리노어 조각상을 부착한 자신의 실버고스트를 Spirit of Speed라고 부르게 되는데 엘리노어 조각상은 곧 위스퍼라는 이름으로 불리며 유명해지게 됩니다. 이후 롤스로이스는 고객들로부터 위스퍼와 같은 특별한 엠블럼을 장착해 줄 것을 요구받게 되었고 결국 롤스로이스는 사익스에게 롤스로이스만의 엠블럼 제작을 의뢰했습니다. 처음에는 롤스로이스의 전무이사이자 홍보를 담당하던 클라우드 존스가 니케의 승리의 여신상에서 영감을 받아 아이디어를 냈다고 합니다. 하지만 사익스는 도로 여행의 기쁨, 신선한 공기, 상쾌함을 즐기는 것을 표현하기에 우아하고 신화적인 느낌의 니케 승리의 여신보다 에드워드 남작의 비밀의 연인 엘리노어가 더 좋은 영감을 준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엠블럼이 바로 황홀의 정신입니다. 천구백십일 년 롤스로이스는 황홀의 정신의 저작권을 얻어 고객이 원하는 경우 부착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운전에 방해가 될 것 같다는 헨리의 염려와는 달리 대부분의 고객들이 황홀의 정신을 부착했고 시간이 흘러 이 엠블럼은 롤스로이스의 상징으로 자리잡게 됩니다. 천구백십일 년 평소 식사도 잘 거르면서 일에 빠져있던 헨리는 건강이 많이 나빠져 삼 년 시한부 판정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프랑스의 작은 시골 마을로 내려가서 요양을 시작했습니다. 사실 장소만 옮겼을 뿐이지 그곳에서 계속 자동차 디자인에 몰두했다고 합니다. 그러던 천구백십사 년 칠월 이십팔 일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과 세르비아 왕국의 전쟁을 시작으로 제일 차 세계대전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때 롤스로이스가 영국 해군 항공대로부터 받은 요청이 있었습니다. 바로 대공 및 수색작전용 장갑차를 만들어 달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천구백십사 년 십이월 삼 일 롤스로이스는 실버고스트의 섀시와 엔진을 활용하여 장갑차 세 대를 만들어 납품했습니다. 이후 롤스로이스의 장갑차는 대량 생산되어 벨기에 해안의 영국 비행장 경비용으로 사용되기도 했으며 특히 오스만 제국 군대와 전선을 형성하던 중동 지역에 보내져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합니다. 실제로 영화 아라비아의 로렌스의 실존 인물인 토머스 에드워드 로렌스는 롤스로이스 장갑차는 루비보다 귀하다는 말을 남겼습니다. 롤스로이스는 전쟁 동안 실버고스트를 생산하지는 못했지만 대신 장갑차를 생산하면서 우수한 내구성을 평가받을 수 있었고 제이 차 세계대전에서도 활용되었습니다. 한편 영국 정부는 롤스로이스에게 항공엔진을 제조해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과거 비행기 매니아였던 찰스가 제안했다가 좌절된 적이 있었지만 전시 상황에서 정부의 요청을 거절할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천구백십오 년부터 롤스로이스는 이글 항공기 엔진을 개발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글 항공기 엔진은 영국의 비커스 비미 폭격기에 탑재되었고 천구백십구 년 유월 영국의 비행사 존 알콕과 아서 브라운은 비커스 비미 폭격기를 타고 최초로 논스톱 대서양 횡단 비행에 성공하게 됩니다. 이를 계기로 롤스로이스는 계속해서 항공기 엔진을 만들게 되었고 지금까지도 에어버스와 보잉 등의 항공기 엔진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천구백이십오 년 오월 롤스로이스에서는 롤스로이스 사공오공 실버고스트를 대체하기 위한 새로운 four-door 럭셔리 세단 모델을 출시하게 됩니다. 바로 출시 당시 뉴 팬텀이라 이름 지어진 팬텀 일 세대입니다. 실버고스트와 마찬가지로 유령처럼 조용하다는 특징이 있었는데 두 차량을 구분하기 위해 팬텀이라는 이름을 붙인 거라고 합니다. 팬텀 시리즈는 천구백이십구 년 팬텀 이 세대, 천구백삼십육 년 팬텀 삼 세대가 출시된 이후 제이 차 세계대전으로 인해 잠시 개발이 중단됩니다. 그러다 천구백오십 년에 팬텀 사 세대가 다시 출시되는데 참고로 팬텀 사 세대는 총 열여덟 대만 생산되어 현재는 열여섯 대만 남아있다고 합니다. 이후 천구백오십구 년에 팬텀 오 세대가 출시되고 천구백육십구 년에 팬텀 육 세대가 출시되었습니다. 참고로 팬텀 육 세대는 무려 이십이 년 동안 생산되어 롤스로이스 팬텀 역사상 가장 오래 생산된 모델로 기록됩니다. 한편 천구백삼십팔 년에는 롤스로이스 레이스가 출시되었습니다. 롤스로이스 특유의 코치 도어가 장착된 two-door 세단이었는데 직렬 육 기통 사천이백오십칠 씨씨 엔진이 탑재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레이스는 영혼, 유령을 뜻하는 오래된 스코틀랜드 단어라고 합니다. 실버고스트, 팬텀과 같이 조용하고 소리 없이 달린다는 의미에서 붙여진 이름이었습니다. 이후 천구백사십육 년 롤스로이스 레이스를 대체하기 위해 롤스로이스 실버 레이스가 출시되었습니다. 천구백사십구 년에는 롤스로이스에서 자체 제작한 차체를 처음으로 탑재한 four-door 세단 실버 던이 출시되었습니다. 천구백오십오 년에는 육 기통 엔진을 탑재한 롤스로이스의 마지막 차량 실버 크라우드가 출시됩니다. 천구백오십구 년에 출시된 실버 크라우드 이 세대부터는 팔 기통 엔진이 탑재되었으며 천구백육십이 년 실버 크라우드 삼 세대로 발전해오는 가운데 점점 더 지금의 롤스로이스에 가까워지게 됩니다. 천구백육십오 년 차체와 뼈대를 일체형으로 만든 모노코크 바디가 적용된 롤스로이스 최초의 자동차 실버 섀도우가 출시됩니다. 사륜 디스크 브레이크, 독립 서스펜션 등 많은 기술이 들어간 모델입니다.
그러던 천구백칠십일 년 롤스로이스 리미티드가 항공기 엔진 알비 이일이를 개발하던 중 경영난을 겪으며 법정관리에 들어가게 되는데 천구백칠십삼 년 자동차 사업부만 분리되어 나온 것이 바로 롤스로이스 모터스입니다. 천구백팔십 년 롤스로이스 모터스는 영국의 방위산업체인 비커스에 인수됩니다. 그리고 출시된 것이 롤스로이스 실버 스피릿입니다. 그런데 이후 롤스로이스 모터스는 좀 복잡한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비커스가 롤스로이스를 매각하려 하자 폭스바겐과 비엠더블유가 경합을 벌였습니다. 이때 삼억 사천만 유로를 제시한 비엠더블유보다 높은 사억 삼천만 유로를 제시한 폭스바겐이 롤스로이스를 인수하게 됩니다. 문제는 롤스로이스가 천구백삼십일 년에 인수한 벤틀리와 롤스로이스에 들어가는 엔진 및 기타 부품을 비엠더블유가 공급하고 있었고 이미 롤스로이스와 비엠더블유가 합작 사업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롤스로이스의 브랜드와 로고는 비엠더블유가 보유하는 상황이 생긴 겁니다. 이게 폭스바겐 입장에서는 상당히 난감한 상황이었는데 롤스로이스 회사를 인수하면서 플라잉 레이디와 라디에이터 그릴은 얻었지만 정작 롤스로이스 브랜드와 로고도 사용할 수 없었고 자동차의 핵심인 엔진도 비엠더블유가 공급을 해지한다면 다른 대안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폭스바겐은 비엠더블유와 절충안을 찾기 위한 협상을 하게 됩니다. 폭스바겐은 플라잉 레이디와 라디에이터 그릴을 비엠더블유에 매각하기로 했고 비엠더블유는 이천삼 년까지 엔진과 부품을 공급해주고 롤스로이스의 브랜드와 로고의 라이선스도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이 복잡한 시기에 출시되었던 모델이 롤스로이스 실버 세라프입니다. 어쨌든 롤스로이스는 이천이 년까지 폭스바겐 계열사였다가 이천삼 년 비엠더블유의 계열사가 되면서 롤스로이스는 비엠더블유가, 벤틀리는 폭스바겐이 소유하는 것으로 정리되었습니다. BMW 소유의 롤스로이스에서 처음 출시한 모델이 팬텀 칠 세대입니다. 앞서 언급한 팬텀 육 세대에 비해서 훨씬 더 현대적으로 디자인되었으며 우수한 가속 성능과 굉장히 조용한 주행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후 이천십칠 년부터 롤스로이스 팬텀 팔 세대가 출시되어 지금으로 이어지고 있으며 곧 팬텀 팔 세대 시리즈 투도 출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 롤스로이스 최초의 에스유브이 모델인 롤스로이스 컬리넌이 출시됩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다이아몬드인 컬리넌 다이아몬드에서 이름을 따온 모델인데 아마도 롤스로이스의 유일한 에스유브이 모델일 것이라고 합니다. 롤스로이스는 독특하고 세련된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중 여섯 가지 특징을 꼽아보려 합니다. 첫 번째는 차의 앞부분을 담당하는 라디에이터 그릴 디자인입니다. 로마 판테온 신전을 본따 그릴 모양의 디자인을 만들었는데 초창기 모델부터 지금까지 이어오며 롤스로이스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두 번째는 앞서 자세하게 설명드린 또 다른 롤스로이스의 상징, 플라잉 레이디입니다. 모든 롤스로이스 차량 보넷 위에 스테인리스로 된 줄이 하나 그어져 있는데 롤스로이스 공식사가 표현하길 환희의 여신상이 하늘에서 내려와 보닛을 타고 미끄러진 자국이라고 합니다. 최근 나온 모델들은 도난 방지를 위해서 시동이 꺼져 있거나 직접 잡으려고 하면 그릴 안으로 플라잉 레이디가 들어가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코치 도어입니다. 과거 코치라는 형식의 마차 뒷좌석 문이 이와 같은 방식으로 열렸기 때문에 코치 도어라고 부르게 되었다고 합니다.
코치 도어는 의전적인 목적으로 사용될 때 진가를 발휘하는데 쇼퍼가 목적지에 도착한 이후 운전석에서 내려서 뒷좌석 문을 열어줄 때 동선이 조금 더 자연스럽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는 도어 안쪽에 숨겨져 있는 크롬 몰딩 우산입니다. 버튼을 누르면 튀어나오고 내부에는 빗물 배수장치와 열을 이용한 건조장치가 있어서 우산이 자동으로 건조까지 된다고 합니다. 우산의 가격만 해도 백이십만 원 정도나 된다고 합니다. 롤스로이스의 특징 다섯 번째는 바퀴 중앙의 엠블럼입니다. 롤스로이스의 바퀴에 있는 엠블럼은 바퀴가 돌아가도 함께 회전하지 않고 고정되어 있습니다. 휠 캡 안에 베어링 장치로 로고를 고정시켜 주행 중에도 항상 제 위치를 유지하도록 만든 것인데, 롤스로이스 측은 롤스로이스의 자존심과 품격을 유지하겠다는 상징적인 의미를 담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는 롤스로이스만의 특별한 주문 제작 생산 방식인 코치 빌드 부서입니다. 차량을 주문받은 뒤 고객과 장인이 협업하여 디자인부터 제작까지 수작업하는 공정을 거쳐 제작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방식 때문에 롤스로이스는 아무나 구매할 수 없는데 평균 자산 삼천만 달러 이상의 자산가에게만 판매한다고 합니다. 코치라는 것 자체가 과거 유럽에서 여러 마리의 말이 끄는 네 바퀴 마차를 부르는 말에서 비롯한 것입니다. 이 마차들은 귀족들이 탔기 때문에 고급스럽게 치장하는 게 유행이었고 그만큼 장인들의 수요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수요가 마차에서 자동차 시대로 넘어간 뒤에도 이어졌고 롤스로이스는 지금까지 코치 빌드 시스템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이상 롤스로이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